여러분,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태국 방콕에서 초대형 싱크홀이 발생했어요. 깊이가 무려 50m나 된다고 합니다. 사고는 바지라 병원 앞에서 일어났는데요. 도로가 갑자기 푹 꺼져버린 거죠. 견인차 한 대가 매몰되는 피해도 있었고요. 다행히 아직 인명피해는 없다고 합니다. 병원 진료는 잠시 중단됐다고 하네요. 싱크홀 원인은 지하철 공사 때문일까요? 현재 정확한 원인을 조사 중이라고 합니다. 이번 사고는 도시 안전에 경종을 울립니다. 방콕은 지하 개발이 활발한 곳이잖아요. 노후된 시설도 많아서 더 위험합니다. 지하 공간 안전관리가 정말 중요합니다. 만약 부실 공사가 원인이었다면 심각한 문제죠. 철저한 조사와 책임 규명이 필요합니다. 앞으로 이런 사고가 재발하지 않도록 해야 해요. 사고 소식에 마음이 무거워지는데요. 더 이상의 피해가 없기를 바랍니다. 안전한 도시를 만드는 것이 중요하겠죠. 이번 사고를 계기로 점검이 필요합니다. 우리 모두 안전에 더욱 신경 써야겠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